경기도 화성시 임야입니다. 계획관리가 상당히 많은 땅이에요. 골프장, 요거, 여기, 그리고 나머지 임야, 그리고 전, 예, 땅 큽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사건 번호, 주소 등 입찰 보실 수 있는 정보 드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은 금지니까 전화하지 마시고 상세 정보 달라 문자도 하지 마십시오. 오천 예산으로 감정가 이억, 일억 예산으로 감정가 팔억, 이억 예산으로 감정가 십오억대 낙찰 가능합니다. 이렇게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십억, 수십억, 백억 넘게 싸게 낙찰받게 도움드립니다. <clears throat> 양평에 <clears throat> 백이십사억짜리 십사억 칠천, 백십억 넘게 싸게 낙찰받았죠. 이 땅은 시가가 천억이 넘는 땅이고 청주에 백만 평 넘는 땅인데 낙찰비나 낙찰비나 보증금 다 날렸습니다. 하자 없는 물건만 찾아서 방송하고 있고요. 가평에 이십일억짜리 삼억 칠천 낙찰, 용인에 삼십이억짜리 십이억 낙찰, 포천에 십이만 평 팔십팔억짜리 삼십억 낙찰, 이렇게 금액이 클수록 어마어마하게 떨어집니다. 그만큼 돈 벌게 해드립니다. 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clears throat> 여러분들 땅 보고 활용하는 창의력 배워가실 수 있는 대한민국 최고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그 내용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수치를 바탕으로 한 활용 개발 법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이에요. 이런 전문적인 영상 꼼꼼히 보십시오. 여러분들 땅 보고 활용하는 창의력 배워가실 수 있고, 단 입찰 정보는 앞지불하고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문자로 질문하시는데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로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clears throat> 주제별로 영상이 묶여 있는데 낙찰 물건 보시면 낙찰 물건 보시면은 경남 고성, 전북 완주, 경기 파주, 경기 파주, 경북 구미, 충남 당진, 전국 모든 물건 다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하시는 땅 다 도움드릴 수 있는 압도적인 숫자 올라가는 대한민국 최고 임야 전문 채널이에요. 입찰 정보 드리지 못하게 된 이유는 인기 동영상 다 그 증거인데, 동강뷰 천이백오십구만 원 공매가 낙찰이 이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에 된 사건을 계기로 너무나 설명을 잘해드려도 낙찰가가 말이 안 되게 치솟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정보를 드리지 못하게 된 거니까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문자로 질문하시고 가입하셔서 도움받으십시오. 예, 오늘 땅 상당히 큽니다. 땅 모양 대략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공장, 이쪽으로 쭉 가면 거기 생활편의시설이 다 있고, 이 땅 상당히 기이했었는데 여기 완전히 시골길이에요, 여기가. 그런데 여기 골프장이 장사가 엄청 잘 되더라고요. 장사가 엄청 잘 되더라고요. 여기 이 골프장이. 그래서 상당히 좀 기이했습니다. 특이한 현상이었는데 장사 아무튼 현재 굉장히 잘 되는 골프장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쭉 나가면 거기가 생활편의시설 다 있는데 그런 데서 오는지 아니면 이런 그 공장 사장님들이 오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골프장 장사 엄청 잘 됐습니다. 필지는 전부 스물한 개 필지입니다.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는 오 등급지, 골프장은 오 등급지, 그리고 삼 등급, 이 등급이니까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겠고요.
이 땅은 낙찰가 얼마 제시하지 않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비싼 땅이에요. 네, 이 땅은 가로 오백오십삼 미터, 세로 칠백칠십이 미터, 전체 땅의 둘레는 이천칠백육십육 미터입니다. 공시가 사백칠십이억 이천사백오십육억 칠천이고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감정 매우 잘못돼서 천오백사십이억 원 싸게 됐습니다. 자그마치 천오백사십이억 원이 감정이 잘못됐어요. 시가는 최저 삼천오백억에서 사천억대 땅입니다. 평균 경사는 십에서 십오 도니까 뭐 한 요 정도 무난한 땅이고 삼십 도 이상이 십일 점 삼, 여기 일부 개발허가 싸게 줍니다. 요거 아니고 십칠 도 기준으로 줘요. 육십삼 점 칠 퍼센트 개발 가능해요. 그래도 땅이 워낙 만만한 땅이라. 산사태 등급 삼 등급 오십구, 무너질 위험이 없는 십에서 십오 도 요런 땅이고, 강수량은 천삼백에서 천사백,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 지역으로 상수도 들어오고 비우명은 삼십 미터 관정 필요하겠고, 온도는 십일 도에서 십이 도, 마이너스 십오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사 도까지 올라가고, 땅은 양토, 상수리나무 대표 수종으로 수배가치 백사십칠억 원, 이산화탄소 흡수량 삼천팔백팔십오만 원입니다. 네, 림순화 땅 공간 디자인 관점으로 자연성, 안정성, 창의성, 고유성, 지속성, 그리고 자연수, 효능 활용, 의학 활용, 미래유산, 국토균형 발전 속에서 어떻게 쓸 것인가 땅을 디자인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땅 낙찰받고 하실 수 있는 거 림순화 수배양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살자라는 뜻입니다. 최소한의 활용만 하고. 네, 땅이 큽니다. 태양광 가능한데 땅값이 아주 굉장히 비싼 거라 적절치 않겠고요. 캠핑교회 가능하고 나무은행 가능하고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습니다. 땅 낙찰받고 아무것도 안 하고 산이 가지고 있는 공익적인 기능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돈이 임업직불제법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 있고요. 정치기후환경 카페 가능하고 기념목 분양 가능합니다.
숲 가꾼 후에 나무 하나하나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한 현장이에요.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나무 분양할 수 있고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되기 때문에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겠고요. 수목장 나무 분양 가능합니다. 이 땅 화성시 가깝죠? 산분장 가능하고 자연장 골분 그리고 수목장 나무로 분양할 수 있는 땅입니다. 네, 원하시면 대행해 드립니다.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좋은 땅이에요. 예, 저 가운데 흰차 세워진 위에 올라가면 거기 주차장, 그 위에가 골프장이고 그 뒤로 산능선 너머까지 물건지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공장, 그 옆에 밭, 그것 빼고 뒤에 전체 해당 물건지입니다. 땅의 경계는 산 뒤에, 산 뒤에까지 네, 이거 전체입니다. 저 골프장이 이렇게 시골 농촌 지역에 덩, 덩그러니 있어서 과연 장사가 될까? 장사 안 돼서 경매 나왔겠지? 그러고 갔는데 의외로 장사가 아주 잘 됩니다. 촬영한 시간이 골프 또는 운동하러 올 시간이 아닌데 저 뒤에 골프장 그 뒤에도 그게 다 주차장이에요. 그 망쳐놓은 거 그 아래는 전부 주차장인데 거기 차가 많았습니다. 네, 오른쪽 이사분면에 나타나는 집, 거기서 더 오른쪽부터가 물건지 땅입니다. 땅 상당히 큽니다. 전부 스물한 개 필지고 평수가 오만 평이 넘습니다. 화성이라는 지역에 오만 평 넘는 땅은 희귀한 물건이에요. 골프장 그 위에 산 능선 너머까지 전부 물건지고 그 산 능선 너머 거기는 아파트 단지 보이시죠? 멀리 희미하게. 네, 거기가 생활편의시설이 다 있는데 가운데 나 있는 도로로 쭉 가면 얼마 안 걸립니다.
건축 개발하기 위한 모든 도로 조건, 개발 조건, 경사 다 좋은 활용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아주 대박 땅이에요. 평수도 큽니다. 화성시에 오만 평짜리 땅은 거의 안 나옵니다. 예, 저 사사분면에 거기가 생활편의시설이 다 있어요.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 저 사사분면에 아파트 그리고 건물들 많잖아요. 예, 거기 있는 분들이 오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는 지금 시골 그냥 한가한 농촌 지역에 골프장 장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상당히 기이했습니다. 의아했어요.
도로는 저 앞에, 저 집 앞에
예, 대략 땅 이 뒤에 여기 건물 집 그 앞에서부터 이거 전체예요.
담으로 철판으로 막아놓은 거기서부터
예, 이 도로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건축 가능한 도로예요.
요 뒤에 그리고 요 골프장, 요 골프장 올라가는 요 전봇대 앞에 위로 올라가는 쪽.
저 골프장 건축 가능하니까 허가가 나온, 나온 거죠. 예, 여기 전봇대 그 앞에 위로 올라가면 주차장 들어가는입니다.
그래서 도로는 저기 집, 집 앞에 그 판, 철판으로 막아놓은 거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도로 골프장 올라가는데 두 개, 그리고 저 뒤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세 군데 있어.
예, 여기 지금 차 내려오는, 예, 차 내려오는 고기, 그리고 저 뒤쪽으로 세 군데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도로 들어가는 조건은. 이런데 골프장이 있는데 의외로 손님이 많네.
예, 손님이 많아요.
주변 풍광은 이래. 전형적인 시골인데 골프장이 잘 되네.
앞이 그냥 전형적인 농촌인데,
손님이 많아.
예, 이 땅 이렇게 올라가면 거기가 주차장이고, 여기에 골프장이고, 이게 골프장입니다. 땅의 길이를 보면 북쪽 사백삼십오, 동쪽 오십이 고도까지 칠백오, 남쪽 오백삼십이, 서쪽 천구십사, 그래서 전체 땅의 둘레는 이천칠백육십육 미터이고 고도는 십사 가장 낮고 백사 가장 높고 고도차 구십, 아파트 삼십칠 층 높이 육백육십칠 미터에 십삼 점 사구, 예, 경사 완만하죠. 이 땅은 다 십사, 십오, 십팔, 이십, 오십오, 이십구, 삼십오, 사십육, 오십이, 구십오, 십사, 삼십이, 이십사, 이십, 이십일, 이십사, 이십육, 삼십삼, 삼십일, 삼십육, 오십이, 팔십팔, 다 백 미터가 안 됩니다. 가장 높은 고도가 백사, 그 아래는 다 백 미터 아래예요. 평균 경사가 십에서 십오 도, 예, 요 정도 되고, 땅 모양을 보면 여기 삼십오, 육십팔, 이십육, 요쪽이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깎아버릴 수 있죠. 평지 만들 수 있으니까 이건 다 깎을 수 있는 땅이고, 여기 오십이, 구십오 내려갔다가 삼십육, 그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볼록한 거 다 깎아버릴 수 있으니까 다 평지로 만들 수 있잖아요. 여기도. 그러니까 이 땅은 다 쓸 수 있는 개발허가 기준으로 십, 십칠 도 기준으로 육십삼 점 칠 퍼센트 개발 가능한데, 개발허가를 짜게 줘도 육십삼 점 칠 퍼센트인데 이 볼록한 거 다 깎아버릴 수 있으니까 이거 오십오, 육십팔, 구십오 이 능선 다 깎아버릴 수 있으니까 백 퍼센트 쓸 수 있는 땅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정원 정치교육 환경 카페 관리사 주택, 예, 도로 시작해서 도로 오는 이런 데나 이쪽 남쪽으로 자리 잡아서 만드시면 되겠고, 주배양장 처음에 작게 시작해 보시고 개발허가 기준으로 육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개발한다고 가정할 때 천육십삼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런 연매출 백삼십사억 사업지가 되고, 그 매출 근거는 요거 보십시오.
관정 뚫어서 물 순환시키시면 시냇물 흐르는 숲야영장 멋진 공간 나오겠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좋은 땅이에요. 이 땅에 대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도 화성시 오만 평이 넘는 땅입니다. 골프장 즉시 영업 가능하고 현재도 잘 되고 임야 그리고 전 어, 거의 다 개발해서 쓸 수 있는 좋은 땅이에요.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